집으로 말벌을 잡아서 가져왔습니다. 등짝 스매싱을 당할까봐 몰래 새벽에 꺼내봅니다. 그런데 집에 핀셋이 있을 줄 알았는데 핀셋이 없네요. 이것을 어떻게 꺼내죠? 음, 난감하네요. 오, 여기 개미, 개미가 막, <laughs> 개미가 돌아다닙니다. 지금 여기에 말벌이 두 마리가 있었는데 살아있는 것이 지난번에 잡고 다 텅텅 비워놨었는데 벌써 여러 마리의 말벌들이 있습니다. 한번 위험을 무릅쓰고 살짝 열어보겠습니다. 이러다가 집에 말벌이 막 뛰쳐나오는 건 아니겠죠? 오, 나오면 안 된다. 오, 위험하다. 사무실로 가져가야겠습니다. 핀셋 찾으러.